시, 야, 입니다.
로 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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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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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파파동.
저는 기스나. 파파도 아니고, 제가 형제님이 지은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하면 됩니다.
나예요.
자, 어떤 거 하냐면, 솔직히 말하자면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게 저 두 개 전인 거죠. 네, 형제도 기스나 동료님입니다. 안녕하세요, 기스나 동료님.
안녕 하시죠. 하, Hello 바바.
네, 꺼세요.
아니라 안녕하세요.
저 덱은 이겁니다. 자, 들어가시죠.
저는 저 덱은 뭔지 보여줄까요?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좀 줄여주고요.
저 후이 엄청 좋은데.
어떻게 했나봐. 한 4배속으로 보시죠. 이런 식으로, 2배속으로 볼게요. 이런 식으로. 네.
일단 이런 식으로 이겼네요.
네. 형님 당황해서 지금, 네.
근데 언제는 제가 많이 이겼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쨌든 이겼어요.
일단
이긴 경기예요, 이거는. 진 적이 없어가지고.
거짓말하시네.
한 2대9로만.
2덱으로만 진 적이 없습니다요.
계속 연패를 했거든요. 저거 한번 연습을 했는데.
일단 연습을 안 하고 2덱으로 했는데
사기로 진짜.
이게 바바리안 계속 나서 짜증나는 게 있죠 지금.
형제님이 그런 평가를 해주셨어요. 이렇게 해서 아처랑 이런 거 보시면 이렇게 해서 잘
일단은 제가 짤짤이 덱을 했을 거예요. 일단
자세히 보시면 아까 전에 보시면 이 고블린돌이 지금 막혔어요.
고의도 이상한 데 나와려는데 제가 손이 미끄러져서 그래요.
네. 이 15개라서 근데 15개 하나를 안 봐주더라. 그래서 내가 저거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화살 그냥 하나 날려버렸죠, 그냥.
15개 하나.
<laughs> 짜증나서. 네, 4배속으로 보시죠. 이렇게 해서 어쨌든 스티커를 했어요, 제가.
일단 저 지금 다시도 계속돼서
아, 그래. 어쨌든 2대 하겠습니다. 이거는 다시 시도가 안 되는 게 좋겠습니다. 막 들어가가지고. 형, 하자. 너 바뀌었어요? 아, 너만 나가서 해.
일단 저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나가는 게 현기가 좋을 것 같아서 형님 나가서 플레이 합니다. 폭탄두명 지금 이거 모으고 있어요, 지금. 근데 로켓을 그냥 사버렸어요. 어쨌든 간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 칭찬이 아니지. 네, 바꾸세요. 저도 일단은 <clears throat> 저는 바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네. 또 좋고.
왜 안 바꿔요?
됐어? 올릴까? 올렸어, 나. 저 목소리가 안 들리더라, 진짜. 야, 니가 해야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눌러!
빨리 리셋되어
나 지금 시작 안 되는데?
아빠.
다시 눌러. 잠시만요. 됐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아, 진짜, 씨. 좀 정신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네, 이게 제가 형제님이 지금 막 가는 스타일이라서 이 두 개씩 계속 깔면 됩니다. 왜냐면 킹타워 끼는 것 때문에 문제가 좀 됐었거든요. 해골비에서는 그 건물이나 이런 거 뺏으려고 했는데 넣으려나? 근데 이런 식으로 놉니다. 이렇게. 아, 또 파스 뭐하냐. 그리고 고블린. 아, 용광로 말고 저박 깔고, 용광로 깔고, 저 아들. 이런 식으로 계속 운영을 해야 되는데 폭탄비용 때문에 계속 이렇게 날리면 됩니다. 화살. 과연 아, 저쪽으로 가네. 그러니까 같다. 오, 벌룬 좋구요. 벌룬 다시. 제가 썼으니까 바로 날려주시고, 와 깔고, 오케이, 하나 나왔고요. 좋은데? 아, 근데 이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계속 부셔주시면 돼요. 제가 오, 진짜 좋았고요. 물이 너무. 오케이! 네, 수정 보세요. 네, 우리 엄청 <laughs> 건물을 안 낼 것 같아서 또 진짜 많이 변경해야겠을 거예요. 근데 두 배라 원래 페카랑 골렘이랑 삼총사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딴 건 필요 없습니다. 이득을 계속 때문에 이렇게 합니다. 근데 아, 네, 하세요. 제가 골렘 덱으로 했다가 망했어요. 3패를 연속을 했다는. 오호, 타이밍 맞았고. 저는 제거했습니다. 바바리안 오데멀 좀 이따 옆으로 깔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이 의외로 무서워요. 오, 자이언트.
아, 이거는 뒤에 고블린까지 있습니다. 아, 지금 쉣. <laughs> 이거도 깔아주고, 바바리안 오도모 깔아주고, 666 아무 말 진짜 너무 많이 맞았는데 괜찮습니다. 지금 이걸로 처리해주고, 저거로 깔고, 바바 깔고, 볼룰을 안 막아? 하나 깨질 텐데. 이렇게 한번 깔아주고, 두 개까지 가네. 어우, 센데? 이쪽에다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여기 깨졌으니까 이제 이쪽으로 밀어야겠죠? 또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는데. 선생님. 지금 건물을 부시고 있습니다, 지금. 용광 그래요? 오래 들린 걸로 하세요. 야, 바바리안 뭐냐? 어쨌든 승리했습니다. 다음 경기 보시죠. 이제 다음은 아나 1에서 좀 잘해야 할 텐데. 고통이 없기 때문에 안 던지죠. 오케이! 이쪽으로 오면 이쪽으로 못 가고. 이거. 와우, 정말. 와우! 와, 이거 진짜 대단히 있네. 저기, 저기 되는데. 하긴. 아, 맞다. 밀어, 밀어. 그래도 한번 승리를 해보겠습니다. 오호! 뭐해?
오, 잠깐만. 오케이! 연속 트리플 3연속. 이게 클래스예요, 클래스. 클래스, 클래스. 보시면 제가, 어떤, 골렘들 갔는데 2승도 못했어요. 망했어요. 다시 한번. Let's go! 이제 아끼다가, 이렇게 깔게요. 스킬이 아프고. 아, 뭐지? 이거 쓰는 줄 알았는데. 아, 잠깐. 아, 뭐 실수 많이 하지? 아, 어쨌든. 네? 잠시만요. 근데 이렇게, 네, 승리를 했습니다. 네, 형제님이, 네, 그래가지고, 어쨌든 승리를 가졌습니다. 이제 막 더! 재밌네요, 엘릭서 전투. 트리플. 가세요, 하시면 됩니다. 진짜. 일단은 저는, 또 왔어. 친구들을 상대로 맞지 않은 게 좋습니다. 초반에는. 하나도 안 통했고요. 깔고, 깔고. 얘로 가면 발키리 오네요. 발키리. 와, 씨. 와, 사기인데? 아, 제 친구로. 안 가도 되겠다. 공격 들어갈게요. 와우. 와, 공격 잘하겠다. 오케이! 클릭함! 다 들어있다, 씨. 네, 오늘은 트리플 엘릭서 도전을 해봤는데요. 재밌었어요. 형제님 오세요! 아니, 기스나 동료님! 기스나 동료님!
네. 제 소리가 약간 들리셨죠? 네, 엔딩은 저 혼자 할게요. 네, 이 덱이 얼마나 좋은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초 밥! 네, 20초 된 것 같은데. 어쨌든 형진이 오셨어요. 아, 기스나 동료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클!
네.
시.
로얄. 입니다.
얄. 네. 계속 지셔가지고. <laughs> 아, 그리고 축하해드릴 말이 있습니다. 저희 클랜이 30명이 되셨습니다. <laughs> 30명. 그래서 말이 안 됩니다. <laughs> 거의 30명이 되는데 이 영상 보시는 분들 기스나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기스나 꼭 들어가시면 어떻게 되냐면 저희 클랜이 네, 여러 개가 있어요. 그래서 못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치시면 됩니다. 이렇게 기스나 치시면 네, 이렇게 30명이 등장해요. 이렇게 해서 가입하면 됩니다. 저가 대표입니다. 이 영상 재밌게 봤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1000번 눌러주세요.
1000번 누르지 말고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안녕히 계세요.